네, 휴쌤입니다. 자, 오늘은 1871강 바로 한번 시작해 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 y는 x 3승 그래프가 이렇게 지나가고 있어요. 그리고 x축 및 자, x는 1, 그 다음 자, 둘러싸인 도형을 S1이라고 하고요. 자, 그 다음에 x 3승과 x는 1 그리고 자, k 3승 이거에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S1, S2라고 했는데 그 넓이가 지금 어떻대요? 같대죠. 자, 그러면 자, 일단 S1이라고 하는 놈은 자, 함수와 자, x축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니까 integral 0에서 1까지 x3승 dx 하면 나오게 되겠죠. 이 친구 계산하면 4분의 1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자, 요 아저씨 놓고 보면요. 자, y는 k3승이라고 하는 놈과 자, 따지고 보면은 요 아저씨 x3승이 만나는 거죠. 그러면은 자, x3승이라고 하는 놈과 자, k3승이라고 하는 놈이 이렇게 만났어요. 그럼 너희들 이 아저씨 방정식 풀면 당연히 k가 나와야지. 됐어? 여기 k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됐어? 자, 그러면 이 아저씨는 적분하는 게 S2는요. 1부터 k까지 적분해주면 되죠. 그러면 이제 이게 지금 두 곡선 사이에 자, 함수 사이니까 얘가 위에 있고요. 이 친구가 밑에 있게 되는 거야. 그러면 k 3승 마이너스 x 3승 dx 해주시면 되죠. 됐어요? 그러면 이거를 적분한 게 S2의 넓이가 됩니다. 됐어요? 자, 그럼 이 아저씨 자, k 3승 마이너스 4분의 1 x 4승 자, 여기다가 k 넣고 1 넣고 뭐 해주면 돼요? 빼주면 되겠죠. 그래서 이 아저씨 정리하면 4분의 3k 4승 빼기 k 3승 더하기 4분의 1 나옵니다. 그럼 결론은 이 아저씨랑 이 아저씨랑 같은 거니까 4분의 3 k 4승 빼기 k 3승 더하기 4분의 1이 얼마가 돼주길 바래요? 4분의 1이 돼주길 바라니까 이렇게 약분해 주시고, 자, 이 아저씨, 자, 우리 k 3승으로 묶으면 어떻게 돼요? k 3승을 묶어주면 4분의 3k 빼기 1은 0이 되니까 k 값이 여기서 나오겠네. k 값은 3분의 4가 돼주겠죠. 됐어요? 그래서 답이 2번 되겠습니다. 자, 1002번입니다. 자, 다음 그래프 자를 보면요. 1차 함수, 3차 함수가 요거고요. 1차 함수가 요겁니다. 그래놓고 색칠한 부분의 넓이가 지금 여기가 얼마가 됐대요? 2가 됐대요. 됐어요? 자, 그래놓고서 문제에서 뭐라 그랬냐면 G1 빼기 F1 값을 한번 구해보랍니다. 됐어요? 자, 그러면 이 아저씨 순서대로 해주시면 자, 위아래 놀이 하면 되잖아요. 자, 그러면은 지금 우리 두 함수 사이의 넓이 하는 거니까 자, fx와 자, gx가 만나는 데인데 여기 지금 교점이 다 알려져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됐어요? 그럼 이 친구 이렇게 넘기면 fx 빼기 gx가 자, 어떻게 되는 겁니까? 0, 2, 4에서 만나는 거니까 이 아저씨가 x, x-2, x 마사를 가지는 거고 최고차항은 뭔지 모르니까 이렇게 a 놔주시면 되죠. 됐어요? 자, 그래놓고 이 친구 쪼르륵 전개해 주시면 자, 요 아저씨가요 a x 3승 빼기 6x 제곱 플러스 8x 이렇게 되겠네. 됐습니까? 자, 그래 놓고 자, 우리가 지금 적분을 한 게 지금 유일하게 아는 게 얼마예요? 여기 2란 거 알고 있잖아. 자, 그럼 이 아저씨를 2에서 4까지 자, 적분을 할 거예요. 자, 적분을 하게 되면 요 아저씨가 얘가 지금 위에 있고 이 친구가 밑에 있습니다. 자, 그럼 이 아저씨 계산한 결과물이 자, 마이너스 4a가 나올 건데 그 결과물이 얼마가 됐다는 얘기야? 2가 됐다는 얘기죠. 됐어요? 자, 그럼 a값 나왔어요. A값 마이너스 2분의 1입니다. 그럼 여기다 이렇게 툭 넣어주시면 되겠죠. 됐어요? 자, 그러면은 이 아저씨가 실제로 요 아저씨를 이렇게 써야 되는구나. 자, 위아래 놀이 하는 거니까 지금 봐요. 자, 얘로 하는 게 아니라 얘가 위에 있고요. 지금 우리가 해야 될 게 gx가 위에 있고 fx가 밑에 있으니까 이렇게 된 거야. 그러니까 얘 잡은 게 fx 빼기 그게 아니라 gx 빼기 fx 이렇게 되는 거죠. 됐어요? 그러면은 gx 빼기 fx가 얼마가 된 거야? 마이너스 2분의 1에 x의 x-2에 x 마사 이렇게 나왔다는 얘기죠. 그러면은 g1 빼기 f1이라고 하는 거는 함수에다가 1 넣고 정리해 주시면 되겠죠. 자, 여기다 1 넣고 계산해 주시면 답이 나옵니다. 그럼 마이너스 2분의 3 이렇게 될 거야. 됐습니까? 자, 그래 놓고 자, 두 곡선 사이의 넓이입니다. 자, 이 단원의 거의 핵심 내용이고요. 자, 두 곡선 사이의 넓이는 자, y는 fx와 자, y는 gx 사이의 넓이 구하래. 그러면 자, fx와 gx를 같다라고 놓고요. 놓고 요 아저씨 방정식 풀어서 두 근이 이렇게 나올 거야. 뭐 근이 여러 개 나올 수도 있죠. 자, 그래 놓고 fx 빼기 gx의 넓이니까 절대값 dx를 하게 되는데 이 표현 자체가 누가 누가 위에 있고 누가 누가 밑에 있는지 확인하라는 얘기야. 자, 이건 보세요.
이 아저씨랑 위로 볼록 2차입니다. 그럼 일단은 x3승 플러스 2x제곱 마이너스 2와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2가 어떤 관계인지를 먼저 보는 거야. 그럼 이 아저씨, 자, 정리해 주시면, 넘기시면 x3승 플러스 3x제곱 마이너스 4는 0이고요. 자, 조립제법을 해주시면요. 이 친구가 x 플러스 2의 제곱 x 마이너스 1은 0이 나온다고. 이 말이 뭘까? 이 말이 2에서는 접하고 1은 뚫고 지나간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이 답이 마이너스 2는 접하고 1은 이렇게 된다는 얘기 아니야? 됐어? <laughs> 자, 그러니까 3차가 이렇게 됐는데, 자, 두 점에서 만난다 이런 뜻이야. 두 점에서. 됐어요? 그러면은 2차가 이 위로 볼록 이렇게 될 거니까 integral, 자, 여기서 말한 요 답 마이너스 2부터 1까지, 자, 누가 위에 있게 돼요? 위로 볼록 빼기, 자, x3승 플러스 2x제곱 마이너스 2 dx. 자, 위 아래. 자, 요 아저씨 적분해 주시면 답이 나온다고. 자, 그럼 이 아저씨는 적분해서 1 넣고 마이너스 2 넣고 빼주세요. 그럼 4분의 27 이렇게 나옵니다. 답 3번. 자, 1004번입니다. 자, 이번에는요. 자, 아래로 볼록과, 자, 우리 요 아저씨 위 아래로 볼록과 이 아저씨 그래프 그러면 요렇게 되겠지. 이 둘의 관계는요. 자, x제곱 마이너스 2x 풀 3과, 자, 마이너스 2, 아이고 얘들아 2차였다 였다. 자, 봐봐. 이번에는 요 아저씨 잘 놓고 보면 얘는 아래로 볼록이고요. 자, 이 친구는 위로 볼록이에요. 됐어요? 그러면은 위아래가 바로 구분이 되죠. 둘러싸인 넓이니까. 자, 그래 놓고 이 x제곱 플러스 10x 마육 갖다 붙여서 정리해 주시면, 자, 애들 슈루룩 넘어가면, 자, 3x제곱 넘어오면 마이너스 12x 풀 9. 그럼 이 아저씨 3x 마이너스 1 x 마 3이 되겠죠. 됐습니까? 자, 그러면 이 아저씨, 자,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1에서 3까지 적분할 거야. 1에서 3까지. 자, 누가 위에 있습니까? 위로 볼록. 자, 지금 선생님 위아래를 설명한다고 이거 적고 있는 건데 이거에 마이너스 붙여오면 되는 거죠. 자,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2x 풀 3 dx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이 아저씨가, 자, integral 1에서 3까지 마이너스 3x제곱 플러스 12x 마구 dx 이렇게 돼요. 됐죠?
자, 그런데 앞에서 선생님이 이런 얘기 했습니다. 자, integral 알파에서 베타까지 자, ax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dx인데 자, 이 친구가 0 되는 답이 적분 구간에 있고요. 넓이를 요구합니다. 자, 넓이를 요구한다는 얘기는 여기에 절대값이 들어간다는 얘기죠. 그때 공식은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전체 3승 6분의 최고차항의 절대값 붙여주면 바로 답이 나와요. 그러니까 아까 전 우리 1003번 문제는 그냥 계산하더라도 자, 이 아저씨의 두 근이 여기 적힌 거야. 그러면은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전체 3승 6분의 최고차항 절대값 붙여서 온다고. 됐어요? 그럼 요거 계산하면 답이 나옵니다. 그럼 답은 4가 될 거예요. 그래서 2번이 됩니다. 자, 그 다음 갑니다. 1005번입니다. 지금 fx와 gx가 이렇게 둘러싸인 부분을 봤더니만 여기가 자 10이고요. 여기가 7이고요. 여기가 5입니다. 됐어요? 그런데 지금 여기 적분 구간 보면요. 마오부터 6까지 그냥 생짜로 적분을 했어. 만약에 이 기호가 integral 마이너스 5부터 6까지 절대값 fx 빼기 gx dx 하면 자, 저절로 integral 마오부터 0까지 누가 위에 있게 됩니까? 자, 이렇게 돼서 이 친구가 지금 gx네요. gx가 위에 있는 거네. 그럼 gx 빼기 fx dx 하고요. integral 0에서 자 4까지는 누가 있어요? 자, f가 위에 있고 g가 밑에 있고, 그 다음 integral 4에서 6까지는 반대로 또 g가 위에 있고 f가 밑에 있게 되겠죠. 이렇게 계산하면 10 더하기 7 더하기 5 해가지고 답이 22가 나올 거예요. 그런데 생짜로 적분을 하게 되면 자, 봐. 자, 우리 지금 0에서 마이너스 5에서 0까지는 이렇게 해야 양수 10이 나와. 이게 지금 반대로 되잖아. 그럼 이 구간에서는 뭐야? 반대로 됐으니까 마십값이 나오겠죠. 그 다음에 0에서 4까지는 정상적으로 하고 있네. 그러면 이 아저씨 7. 그 다음에 다시 4에서 6까지는 또 반대로 돼 있으니까 요렇게 계산돼서 나오겠죠. 이 의미 이해되죠? 됐어요? 그냥 적분하게 되면 요런 일이 벌어집니다. 됐습니까? 자, 지금 선생님 숫자를, 아이고, 여기 5였군요. 자, 그럼 이 아저씨 어떻게 돼요? 마8 이렇게 되겠네.
자, 요렇게 적분하면 마8이 나오더라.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다음 갑니다. 자, 1006입니다. 자, 이 아저씨 fx가 이렇게 됐고요. 자, 그 다음에 요 아저씨는 얘들아, 요 아저씨의 의미가 뭐야? Fx에 x-를 넣고, 그치? 거기다 마이너스 붙이고 플러스 2 했다는 얘기잖아. 그럼 시키는 대로 하면 되지. 자, 여기다가 마이너스 x 마이너스 넣을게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의 제곱 플러스 3의 x 마이너스 1. 그리고 나서 그 함수에다가 마이너스 달아줬고 플러스 2 해준 거 아니야. 그냥 시키는 대로 하면 돼요. 그럼 이 아저씨가 x제곱 마이너스 5x 플러스 6이 나옵니다. 그러면 이 함수와 얘가 둘러싼 거잖아. 얘는 위로 볼록이고 얘는 아래로 볼록이니까 당연히 위아래 놀이하는 거죠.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5x 플 6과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3x를 갖다 붙여놓고 넘기면, 자, x제곱 2x제곱 마8x 플 6은 0 이렇게 되겠네. 그래서 그럼 이번에도 이 아저씨 2 x 마이너스 1 x 마 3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래놓고 integral, 자, 적분할 구간이 1에서 3까지고요. 이 친구 얘가 위에 있고, 자, 얘가 밑에 있으니까 이 친구의 마이너스 부호 붙인 게 적분 대상이 되겠죠. 그래서 자, 얘가 위에 있고 누가 밑에 있다고? 이 친구가 밑에 있으니까 이렇게 빼주면 정리하면 이렇게 된다고. 됐어요? 그래 놓고 다시 또 보면요, 이거의 두근이 여기 깔린 거 아니야. 그럼 공식 쓰라고. 공식 써야 될 거는 3마일의 전체 3승 6분의 최고차항 A 절대값 붙여서 오면 되죠. 자, 이거 계산하시면 답이 나옵니다. 그럼 답은 3분의 8 이렇게 될 거예요. 공식 쓸 건 공식 쓰시고요. 아닌 건 어떻게 하라고? 자, 어쩔 수 없이 계산하셔야죠. 자, 이번에는요, 이 아저씨와 이거로 둘러싸인 두 도형의 넓이에요. 두 도형의 넓이. 그래놓고 그 아저씨를 계산을 하래요. 됐습니까? 자, 그러면 자, x3승이랑 x3승 마이너스 2x랑 x제곱의 관계부터 빨리 확인해야지. 자, 넘겨서 정리하면 x3승 빼기 x제곱 마이너스 2x라서요. 인수분해 하시면 xx 플러스 1 x 마이너스 2는 0 이렇게 될 거예요. 그럼 3차가 이렇게 됐을 때, 자, 2차가 이렇게 지나갈 건데 교점이 하나는 마이너스 1, 0, 2가 되겠죠. 됐어요? 그래 놓고 따로따로 적분을 해보는 거야. 어떤 게 지금 문제에서 S1, S2를 구하는데 이게 더 S2가 큰 거래.
됐어? <laughs> 자, 그러면 우리가 이게 S1, S2는 나중에 정하고 integral 마이너스 1에서 0까지 여기서는 3차가 위에 있으니까 x3승 마이너스 2x 빼기 x제곱 dx 하시면 되고, 자, 이 부분은 integral 자, 0에서 2까지 자, 누가 위에 있게 돼요? 이번에는 2차가 위에 있고 3차가 밑에 있으니까 자, 요 아저씨를 적분해 주시면 되겠죠. 됐습니까? 자, 그래서 계산을 해주시면 자, 요 아저씨가 3분의 8이 나오고요. 요 아저씨가 12분의 5가 나와요. 그래서 이 친구가 더 큰 값이 되겠죠. 그러면 3분의 8에서 12분의 5를 빼주면 되더라. 그래서 최종적으로 계산해주면 4분의 9가 나옵니다. 됐습니까? 그 다음 갑니다. 1008번입니다. 곡선 y는 x제곱을 x축에 대하여 대칭 이동을 한 후에 x축의 방향으로 마일만큼 y축으로 <laughs> 마오만큼 이동했대요. 아니 뭐 대칭 이동시키면 되지. 자, 이렇게 돼 있는 2차 함수 아저씨를요 x축 대칭했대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Y는 마이너스 x제곱인데 x축으로 마이너스 1만큼이니까 x자리에 x 플러스 1 넣어주면 되죠. 그리고 y축으로 5만큼 이동을 했어요. 됐습니까? 자, 그렇게 된 함수 이 아저씨와 얘가 y는 fx예요. 이거와 이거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에요. 그러면 이 친구 전개하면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2x 풀4 이렇게 되고요. 야, 너랑 x제곱이랑 일단 만나는데 확인해줘야 되잖아. 됐어요? 그럼 애들 이렇게 다 넘어와 주시면, 잠깐만, 부호가 여기가 2예요. 2. 자, 넘기면 2x제곱 자 플러스 2x 마4는 0이 되니까 2x 플러스 2x 마이너스 1은 0 이렇게 인수분해 되겠네. 그러면 적분 구간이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2부터 1까지고요. 자, 적분해야 될 놈이 누가 됩니까? 자, 요 아저씨가 되는 거 아니에요? 그치? 자, 누가 위에 있고 누가 밑에 있는지, 자, 위로 블록과 아래로 블록에 둘러싸인 부분이니까 자, 이거에서 얘를 빼는 거가 되겠죠. 지금 이 식은 얘네를 1로 넘긴 거잖아. 그치? 그럼 이 아저씨를 이 아저씨의 마이너스 붙인 놈을 적분하게 되겠죠. 자, 그럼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2x제곱 마이너스 2x 플4 dx 이렇게 될 거고, 얘도 공식 대상이네. 이거의 두 근이 여기 깔린 거 아니야. 그러면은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전체 3승 6분의 절대값 붙여주면 되겠죠. 됐습니까? 자, 그러면 이번에는 계산해보면 답이 9 나와요. 그래서 답이 2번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가겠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자, 곡선과 접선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인데 너희들이 자, 3차가 이렇게 있으면요. 만약에 이 점에서 접했다 그러면 요렇게 접선을 그리면 이렇게 둘러싸인 부분이 나오잖아. 그런데 이것만 있는 게 아니라 자, 접선이 이렇게 돼서 이 부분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위아래를 구분해야 되고요. 자, 우리가 y는 fx 위의 점 x는 a에서의 접선은 어떻게 구합니까? Y는 f'a x-a 플러스 fa 이렇게 구하잖아. 그러면은 이 아저씨의 위의 교점 1,1에서의 접선입니다. 그럼 저 아저씨 미분 때리면 3x 제곱이고요. y는 3 여기다 1 넣으면 x-1 플러스 1 이렇게 되죠. 1,1을 지나가니까. 그럼 이 아저씨 정리해주면 3x 마 3 풀이니까 마 2고요. X 3승과 3x 마이너스 2가 다시 어디서 만나는지를 확인을 해줘야 돼요. 그럼 이 친구 넘겨서 x 3승 마이너스 3x 풀이는 0. 자, 3차니까 조립제법 해주시면요. X 플러스 2에 x 마이너스 1의 제곱은 0 이렇게 됩니다. 그럼 이 아저씨가요, 3차가 이렇게 됐을 때 마이너스 2는 뚫고 지나가고요. 1에서는 접하게 됩니다. 그러면 그림이 요렇게 돼줘야 돼요. 여기가 1이고요. 여기가 마3이 됩니다. 됐어요? 자, 그러면 누가 위에 있고 누가 밑에 있고 교점 확인했잖아. 그럼 나 뭐 하면 돼? 이 넓이 구하는 거니까 여기 마이너스 2다. 인테그랄 마이너스 2부터 1까지 누가 위에 있어요? 3차가 위에 있잖아. 그리고 3차가 이렇게 어쨌든 이렇게 <laughs> 그려지는데 지금 선생님 3차 일반개형 그려놓은 거야. 자, x 3승. 자, 밑에 누가 있어요? 3x 마이너스 2가 있고 그걸 빼가지고 적분해 주신 다음에 1 넣고 마이너스 1 넣고 계산만 해주면 됩니다. 그럼 4분의 27 돼서 답이 5번 됩니다. 이놈의 접선 참 지겹게도 나오죠. 자, 그 다음 이해가 잘 안 될 때는요, 쉬운 함수는 그려보는 것도 방법입니다. 자, 이번에 보시면 y는 x제곱, y는 x제곱 플러스 1이에요. 자, 이 아저씨 그려보시면 요렇게 되겠죠. 그거 위에 점 1,2입니다. 그러면은 니네가 일단 접선을 한번 구해볼게요. 자, 이 아저씨 미분 때리면 2x고 이 아저씨에다가 1 넣어주면 기울기 2고요. 1,2 지나가니까 x-1 플러스 2가 되죠. 그럼 이 아저씨 y는 2x가 되면서 어디를 지나갑니까? 자, 원점을 이렇게 지나가주네.
됐어요? 그러면 여기 교점 알고요. 문제에서 접선 및 y축으로 둘러싸인 넓이니까 요 아저씨 얘기해주고 있죠. 됐습니까? 자, 그러면 이 아저씨 0에서 1까지 적분해 주시면 되고요. X제곱 플러스 1이 위에 있고요. 자, 접선인 2x가 밑에 있죠. 그래 놓고 요 아저씨를 적분해 주시면 됩니다. 됐어요? 그럼 이 아저씨는 얼마가 된다? 3분의 1이 나와줄 겁니다. 자, 그 다음 가겠습니다. 1011. 자, 곡선 y는 x 3승 플러스 2x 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의 점 이거에서의 접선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s라고 했을 때 3s 값을 한번 구해봐라. 자, 그럼 이 아저씨 f'x 미분하면 3x 제곱 플러스 4x 빼기 1이고요. 여기다가 마이너스 2를 넣으면요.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2면은 마8 12 마일 3이네. 기울기가 3. 자, 여기 지나갑니다. x 플러스 2 플러스 0을 지나가는 거죠. 그럼 이 아저씨 y는 3x 플 6이고요. 자, 3차와 1차에 접한다는 거는 그림이 두 개 나온다 그랬잖아. 이렇게 접할 수도 있고 이렇게 접해서 이렇게 지나갈 수 있다 그랬지. 그러니까 x 3승 플러스 2x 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와 접선인 3x 풀 6을 강제결합 해놓고, 자, 교점이 또 어디 나오는지를 봐야 되는 거야. 그럼 이 아저씨 넘겨서 x 3승 플러스 2x 제곱 마 4x 마 6이니까 마 8. 이 친구를 조립제법 해보는 거지. 됐어요? 그럼 이 아저씨가, 자, 조립제법을 해보면요. x 플러스 2의 전체 제곱 x 마이너스 2는 0 이렇게 돼요. 자, 여기다가 조립제법 2 마이너스 2 마이너스 해봤다는 얘기야. 그러면은 3차가 이렇게 됐을 때, 자, 마이너스 2에서는 접하고 2에서는 관통한 거니까 그래프가 이렇게 되겠네. 여기가 마이너스 2고 여기가 2가 되는 거죠. 됐어요? 그러면 이 아저씨는 integral 마이너스 2에서 2까지 적분하면 되고요. 직선이 위에 있습니다. 3x 플 6 빼기, 자, 이 아저씨가 밑에 있는 거죠. 이 아저씨가. 예. 자, 그러면 x 3승 플러스 2x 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 dx 하면 되겠네. 따지고 보면은 이 모양은, 자, 여기다 마이너스 붙여서 오면 되는 거지. 자, 적분한 다음에 2 넣고 마이너스 2 넣고 빼주시면 되는데, 자, 지금 이 아저씨를 마이너스 붙여서 가져오면 마이너스 x 3승 마이너스 2x 제곱 플러스 4x 풀 8 이렇게 될 거잖아. 그래도 얘는 좀 고마운 게 반수 관계야. 자, 아는 만큼 보인다. 우리 우함수 기함수 기억나죠? 반수 관계일 때 기함수는 없애고 홀수 차수는 없애고 얘랑 얘만 가지고서 적분한 다음에 2 넣고 마이너스 넣고 빼버리면 되죠. 아니면 integral 0, 2로 바꿔주고 2배 마이너스 2x제곱 플러스 8 dx 해주셔도 되고요. 됐습니까? 그럼 이 아저씨 계산하면 답은 64 이렇게 됩니다.
자, 1012입니다. 자, 이거에서 얼씨구, 자, 여기다가 그은 두 접선과 이 곡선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입니다. 여기 지금 상대 있는 거 보입니까? 자, 그럼 우리 미분에서의 접선 날리기 먼저 해야 되잖아. 지금 너희들 보면 자, y는 x제곱 이렇게 돼 있고요. 2분의 1, 마이너스입니다. 자, 그럼 이 아저씨가 접선을 끄면 자, 여기 이렇게 나올 거고요. 자, 여기 이렇게 나올 거야. 그럼 지금 접선에 x값이 마이너스 2분의 1이니까 마이너스 2분의 1을 경계로 해서, 아, 마이너스, 얼씨구, 쏘리, 2분의 1이었어요. 다시 그릴게요. 자, 2분의 1을 기준으로 해서 2분의 1, 마이너스 2분의 1이니까 이 아저씨를 경계로 해서 이 오른쪽은 이 접선과 둘러싸인 걸 해야 되고, 자, 이쪽 부분은 이 접선과 둘러싸인 부분을 해야 되겠네. 됐어요? 그래서 상 이렇게 적어놓은 거야. 접선 두 개를 빨리 찾아야 됩니다. 그러면은 이 친구 미분 때리면 2x고요. 가상의 접선 구합니다. 일단 기울기 구하면 2t x-t 플러스 t 제곱이죠. 이 친구가 2분의 1, 마이를 지나가니까 x에다가 y에다 넣고 자, t방정식 풀어주시면 됩니다. 그럼 역시 t방정식이 t 풀 1, t마 2가 되면서 자, t 좌표가 나왔네. 그치? t 값이 나왔네. 그럼 t가 얼마일 때? 마이너스 1일 때와 t가 얼마일 때? 2일 때. 자, 여기다 하나 넣고 계산해 주시면 y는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1 나오고요. 자, 여기다 2 넣고 계산해 주면 y는 4x 마사가 됩니다. 됐어요? 자, 그러면 너희들 자, 요 아저씨 이 접점 좌표가 하나가 2였다는 얘기는 여기가 x값이 2야. y값은 필요 없지만, 자, 그러면 이 부분의 함수가 누구니? 얘잖아. 기울기 양수. 그러면 얘가 위에 있고 얘가 밑에 있는 거가 되죠? 됐어요? 그럼 이 아저씨는 여기가 2분의 1입니다. 인테그랄 2분의 1에서 2까지는 얘 가지고 노는 거야. 자, 위에 누가 있어요? 이 친구가 있고요. 빼기 4x 마사 dx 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t는 여기가 마이너스 1이었잖아. 마이너스 1부터 여기 x값이 2분의 1입니다. 됐어요? 자, 2분의 1까지는 자, 누가 위에서 또 2차 함수가 위에 있고, 자, 밑에 누가 있어요? 이 친구가 있네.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1 dx 해주시면 됩니다. 식 만드는 게 중요한 거지 뭐 계산은 너희들이 충분히 할 수 있어요. 실수만 하지 않고. 자, 적분해서 2분의 1 넣고 마이너스 1 빼고 빼고. 자, 이 아저씨 적분한 다음에 2 넣고 2분의 1 넣고 빼주시면 자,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가 나옵니다. 그러면 4분의 9 해서 답이 4번이고요. 자, 이 문제는 진짜 유명한 문제니까 별표 하나 두 개 치겠습니다. 됐어요? 자, 그럼 갑니다. 1013번입니다. 자, 1013번.
최고차항의 계수가 2랍니다. 자, 3차 최고차항의 계수가 2고요. 자, y는 fx 위의 점 1, 자, f1에서의 접선이 g랍니다. 그리고 이 접선이 쭉 가는 거 보니까 여기 원점을 또 지나가네요. 자, fx와 gx로 둘러싸인 도형의 뭘 구해라? 넓이를 구해라. 자, 그러면 지금 너희들 여기에 답이 여기 0하고 1인데 1에서 접했잖아. 그치? 그러면 결론은 fx에서 gx를 강제결합했을 때 fx 빼기 gx. 왜냐면 내가 지금 넓이 구할 때 integral 적분 구간이 0에서 1까지고, 자, fx가 위에 있으니까 fx 빼기 gx dx 할 거란 말이야. 됐어? 내가 구할 게 이거야. 됐어? 그럼 애들을 이렇게 넘겼을 때, 자, 교점이 x는 관통했고요. 1에서는 접했어요. 그러면 x-1의 전체 제곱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래놓고 최고차항 a 놓으면 되겠네. 됐어요? 그런데 최고차항의 계수가 얼마래요? 2라고 줬어요. 3차의 최고차항의 계수가. 됐어요? 자, 그럼 이 아저씨 전개해 주시면 fx 빼기 gx가요 나오겠네. 이거 전개한 게 fx 빼기 gx입니다. 그러면 2x 3승 빼기 4x 제곱 플러스 2x 이렇게 될 거야. 그걸 어디까지? 0에서 1까지 적분을 해버리면 이 넓이 나오는 거 아니야. 이 넓이는 얼마? 6분의 1이 될 거예요. 됐습니까? 자, 여기까지 해서 156, 157페이지 자, 풀이었습니다.